저희 에, 민평련에서는 에, 오늘 에, 뜻을 모아서 에, 우리 뜻을 기자회견을 통해 됐습니다. 먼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문재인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협상을 촉구한다. 오늘 민평련은 문재인 안철수 두 후보의 단일화 협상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단일화를 주장하는 것이 누군가를 지지하는 것으로 보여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요구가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누군가는 지금의 상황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민평련이 나섰습니다. 구십 년대 들어서 우리는 결국 민주주의를 성취해냈습니다. 우리에게 고단한 삶이었지만 꿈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헌신했습니다. 우리의 역사가 말해주듯 꿈이 있어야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이제는 선거가 민주주의의 과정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선거를 통해 성숙된 민주주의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불안해합니다. 이명박 정부 집권기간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가 얼마나 취약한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민주개혁진영이 분열하면 후퇴한 민주주의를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두 후보 측에 감당할 수 없는 정치 다툼은 더욱 안 될 것입니다.
국민의 뜻은 명백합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우리는 반드시 단일화를 이뤄내야 합니다. 야권 단일 후보는 우리들의 꿈이며 미래입니다. 지난날의 과오가 또다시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야권 단일 후보를 만들어내는 것은 역사적 책무입니다. 실패하면 이명박 정권보다 더욱 무서운 보수 수구화가 진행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팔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절망과 상실로 아파했던 상처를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 민평련은 문재인, 안철수 두 후보에게 요구합니다. 대통합의 정신으로 후보 단일화 협상에 적극 나설 것을 요구합니다. 양 후보 간 합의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일 안에 협상에 나서서 역사의 재앙을 막아야 합니다. 민평련은 국민과 함께 군사 독재에 맞서 민주화를 이뤄낸 바 있습니다. 우리는 두 후보가 단일화를 이뤄 국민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완성할 것을 호소합니다.
반드시 고 김근태 의장님의 유훈인 이천십이 년을 점령하라를 실현하여 희망의 시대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일일 민주평화국민연대.
지금 이런 정도의 문안은 그 원탁회의에서도 나왔던 거고, 그 안철수 측에서는 지금 계속 일관되게 십일월 십일까지는 국민들이랑 약속한 날짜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 뭐 그런 단일화 논의를 진행할 가능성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협상이라는 건, 어,
이거보단 좀 진전된 어떤 요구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음.
이런 요구들은 지금 광주에서도 있었고 원탁회의에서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국민 각자 각처, 각처에서 나오는 이 그 요구이기 때문에 안철수 쪽에서도 이걸 그냥 모르지 하고 있기에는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어, 왜 십 일을 제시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뭐 일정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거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십 일이라고 얘기해가지고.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십 일로 하게 되면은 시간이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건, 어, 좀 땡겨서 판단하자. 그런 요구라고 볼 수 있죠.
예, 저, 오늘 최규성 의원 뭐 후속 대응이 뭐 이런 예정입니까?
후속 대응은 그쪽 상황을 보고 판단해야죠. 미리 뭐 안 될 거라 생각하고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직접.
상황이라는 거는 최소한 어느 정도 나오면은 진전.
어, 저쪽에서 이제 안철수 쪽 또는 문재인 쪽에서 무슨 대응책이 좀 나오겠죠.
똑같은 예, 똑같은 얘기도 여러, 여러 채널에서 나오면 무게감이 쌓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저 빨리 하자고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십 일이라고 했지만은 십 일이라는 자기들 입장이고 또 상황에 대한 변화가 있으니까 맞춰서 또 판단하겠죠. 십 일이 뭐 오 일이 될 수도 있고 팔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꼭 십 일로 그냥 만국불변의 원칙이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